안녕하세요 여러분, 닥터황성의학연구소의 닥터황입니다. 저희 병원을 찾아오는 환자분들 중에 간혹 끊임없이 반복되는 방광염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다가 저희 병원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비뇨기과를 방문해서 수년간 여러 가지 검사도 해보고 소변 검사도 해보고 세균 배양 검사도 해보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데 계속해서 소변이 마렵다든지, 소변을 보고 나서 또 금방 소변이 마렵다든지, 아니면 소변을 누고 싶어 요의가 느껴지면 소변을 잘 참지를 못한다든지, 수도꼭지에 물 흐르는 소리만 들어도 금방 소변을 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소변을 보기 위해서 화장실로 달려가다가 화장실 문 앞에서 그만 소변을 저려버리는 이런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비뇨기과에서 오랫동안 방광염이라고 진단받고 방광염에 대한 항생제 치료라든지 여러 가지 약물 치료를 시도해 보는데요. 그래도 증상이 좋아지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죠. 이런 질환들은 과연 어떤 질환일까요? 이런 환자들 중에 상당수는 세균 감염에 의한 방광염이 아니라 과민성 방광이라든지 또는 폐경기 이후의 여성들에게서 흔히 나타나는 폐경 후 생식 비뇨기 증후군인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또 성교통 질환을 치료하다 보면 여러 가지 불편한 소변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접할 수 있는데요. 대표적인 성교통 질환인 유발성 전정통이라든지 지속성 성기흥분장애, PGAD와 같은 질환에서 과민성 방광 증상을 흔히 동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산부인과 의사, 즉 비뇨기과 의사가 아닌 비뇨부인과학을 전공한 산부인과 의사가 바라보는 과민성 방광에 대한 관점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과민성 방광은 한마디로 방광이 너무 예민한 경우를 말합니다. 그래서 방광염과 같은 요로 감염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소변이 마려울 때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절박뇨 증상이 있다든지, 낮 시간 동안 8번 이상 소변을 보게 되는 주간 빈뇨 증상이 나타난다든지, 밤에 소변을 보기 위해서 한두 번 이상 꼭 잠이 깨게 되는 야간뇨 증상이 있을 때, 즉 빈뇨와 절박뇨, 야간뇨 이 세 가지 증상이 동반될 때 과민성 방광이라는 진단을 내릴 수 있는 것이죠. 과민성 방광은 나이가 많아질수록 증가하는 질환입니다. 평균적으로 약 16% 정도의 남녀가 과민성 방광을 앓고 있다고 보고되고 있는데요.
65세 이상의 여성인 경우 약 45% 정도가 과민성 방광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방광은 콩팥에서 걸러진 소변을 일정 시간 저장했다가 우리가 화장실에 갈 수 있는 여건이 될 때 그 저장된 소변을 비우는 그런 기능을 하는 고무공과 같은 탄력성 있는 조직입니다. 방광에서 소변의 저장과 배출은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작용하게 되는 자율신경에 의해서 조절되고, 또 방광의 괄약근은 우리 의지로 조절할 수 있는 수의근에 의해서 조절되죠. 그래서 긴박한 상황이라든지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 주로 작용하는 교감신경이라는 자율신경이 방광 근육을 이완시키고 요도의 괄약근을 수축시켜서 소변을 저장하게 하는 그런 기능을 담당하게 되고, 반대로 우리 마음이 아주 편안할 때 작용하는 부교감신경이 방광 근육을 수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 수축시켜서 소변을 내보내는 그런 기능을 하죠. 또 우리 의지로 조절할 수 있는 수의근이 방광의 괄약근을 이완시켜서 소변을 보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죠. 과민성 방광이 생기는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 명확하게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다만 방광 점막의 이상에 의해서 발생한다는 가설과 방광의 근육을 조절하는 여러 가지 신경의 이상에 의해서 발생한다는 가설, 그리고 방광 근육 자체에 문제가 생겨서 발생한다는 이런 종류의 가설들이 존재하는데, 약 90% 이상이 원인을 알 수 없는 특발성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민성 방광은 여러 가지 삶의 질의 문제를 야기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면 야간요 증상으로 인해서 밤에 잠을 자다가 자꾸 잠이 깨게 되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이로 인해서 낮에 피곤하거나 업무 능력이 떨어지겠죠. 특히 고령층에서는 밤에 잠을 자다가 소변이 마려워서 화장실에 가다가 일어나다가 이제 침대에서 낙상사고가 일어난다든지 이로 인해서 골절이 생긴다든지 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또 외부에서 여러 가지 모임을 할 때 항상 화장실이 어디에 있는지부터 찾게 되고, 또 소변을 보기 위해서 신경 쓰게 되고, 그리고 여러 가지 대중 앞에 서서 나서는 일을 하시는 분들은 예측할 수 없는 시간에 갑자기 요의를 느껴서 화장실로 급하게 뛰어가야 된다든지, 아니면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갑자기 소변을 옷에다 지려버린다든지 이런 문제로 인해서 사회활동에 상당한 제약과 일상활동에서 불안감을 갖게 되죠. 또한 커피라든지 탄산음료라든지 여러 가지 술이라든지 이런 종류의 음료수를 마시면 과민성 방광 증상이 심해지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음료를 마시는데도 제약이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과민성 방광은 이러한 자기 조절 능력의 상실과 예측 불가능성으로 인해서 대중 앞에 나서는 종류의 일을 하기 힘들게 함으로써 여러 가지 사회 활동에 제한을 주는 아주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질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민성 방광은 어떻게 진단을 할까요?
환자로부터 얻게 되는 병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증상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소변을 보게 되는 횟수라든지, 그 다음에 절박뇨 증상, 소변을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이런 절박뇨 증상이 있는지, 또는 옷에다가 소변을 싸게 되는 요실금 증상이 나타나는지, 밤에는 소변을 보기 위해서 몇 번이나 깨게 되는지, 마시는 음료의 종류라든지, 신경학적인 어떤 질환이 있었는지, 뇌졸중이라든지 이런 질환들이 없었는지, 또는 고혈압 약물이라든지 여러 가지 복용하는 약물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세세하게 물어보고 환자의 병력을 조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객관적으로 소변을 보는 횟수라든지 소변 보는 양이라든지 마시는 음료의 종류라든지 음료의 양이라든지 이런 것을 기록한 배뇨 일지를 3일 이상 기록하는 것이 도움이 되고요. 또 소변 검사나 요배양 검사를 통해서 방광염이 있는 것은 아닌지, 또 요로감염이 있는 것은 아닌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고, 또 방광 근육의 기능이나 이상이 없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요역동학 검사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방광경 검사는 일반적으로 시행하는 검사는 아니지만 혈뇨가 있다든지 또는 간질성 방광염, 방광동통증후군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이런 질환과 감별하기 위해서 방광경 검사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과민성 방광의 치료는 무조건 약물 치료를 생각하기 쉬운데요. 약물 치료 이전에 여러 가지 행동요법만으로도 약 70, 80%의 과민성 방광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자신이 과체중이 아닌지를 먼저 살펴보고, 만약에 과체중인 경우에는 체중 감량을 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이런 과체중인 경우에는 과민성 방광뿐만 아니라 복압성 요실금 증상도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게 되죠. 그래서 여러 가지 소변 증상에는 과체중이 상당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지방층에서 여러 가지 사이토키닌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배출됨으로써 이러한 물질들이 방광벽을 자극해서 과민성 방광을 초래한다는 그런 이론들도 있고요. 또 체중이 많이 나가게 되면 복압이 증가하게 돼서 방광에 가해지는 압력이 많아지기 때문에 요실금이라든지 또는 방광에 압력이 주어지니까 소변을 더 자주 보게 되는 그런 악순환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체중 감량만 하더라도 상당 부분 과민성 방광 증상이 좋아집니다. 두 번째로는 수분 섭취에 관한 내용인데요. 수분 섭취는 너무 많이 해도 안 되고 너무 부족하게 해도 안 됩니다. 권장하고 있는 수분 섭취량은 하루에 약 1에서 1.5리터 정도의 수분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점점 수분 섭취량이 줄어들게 되는데요. 또 어떤 환자들은 소변이 자주 마렵다 보니 일부러 물을 안 마시려고 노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수분 섭취를 제한하게 되면 소변이 너무 농축되게 되는데, 이러한 농축된 소변은 오히려 방광벽을 더 강하게 자극하기 때문에 과민성 방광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양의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에 잠자기 직전이라든지 저녁 때부터는 수분 섭취를 제한해서 야간요가 발생해서 밤에 소변을 보기 위해서 일어나는 이런 문제를 줄일 수 있도록 야간에는 수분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방광벽을 자극할 수 있는 자극성 있는 음료나 음식들을 피하는 것이 좋은데요. 가장 대표적인 음식이 커피죠. 커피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카페인이 이뇨작용이 있고 또한 방광벽을 자극해서 과민성 방광을 더 악화시키는 그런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커피를 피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술입니다. 술도 방광벽을 자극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과민성 방광이 있는 사람들은 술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탄산음료죠. 콜라나 사이다 같은 이런 탄산음료는 역시 방광벽을 자극합니다. 세 번째는 신맛 나는 과일이죠. 대표적인 것이 오렌지라든지 귤이라든지 또는 이제 토마토 같은 이런 음료들, 그리고 토마토가 많이 들어있는 피자라든지 이런 음식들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음식들을 섭취하게 되면 계속 방광벽을 자극하기 때문에 이러한 음식들을 가급적이면 피하는 것이 좋고, 어쩔 수 없이 이런 음식을 먹어야 된다면 이러한 자극성이 강한 음식으로부터 방광벽을 보호하는 또 건강식품이 있는데요. 프리립이라고 하는 건강식품이 있는데, 이러한 음식을 섭취한 이후에 직후에 바로 이러한 프리립이라고 하는 건강식품을 한두 알 먹어주게 되면 방광에 대한 과민성을 줄여서 과민성 방광을 완화시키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방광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방광벽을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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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광의 용적을 늘려나가야 됩니다. 소변이 자주 마렵다고 계속 자주 찔끔찔끔 소변을 봐버리다 보면 방광이 계속 쪼그라든 상태로 있게 되면 방광벽의 탄력성은 점점 줄어들게 되고 방광의 저장 능력은 점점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점차로 방광이 소변을 담고 있는 양을 늘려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15분에서 1시간 사이 평소에 이제 자신이 소변을 보게 되는 그 간격대로 소변을 보다가 점차 점차 30분에서 1시간씩 소변 보러 가는 간격을 점차 늘려나가는 것이죠. 절박뇨 증상이 생기더라도 막 소변을 보러 가고 싶은 요의가 있더라도 내가 30분 만에 또는 1시간 만에 1시간 간격으로 소변을 보러 가야겠다 이렇게 결정을 했으면 다소의 이런 절박뇨 증상이나 소변을 보고 싶은 요의가 생기더라도 꾹 참고 1시간을 기다려서 소변을 보는 것이 좋고, 또 별로 요의가 느껴지지 않더라도 1시간 정도 되면 계속 소변을 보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이제 일정 시간 동안 해가지고 절박뇨 증상 없이 충분히 1시간 정도를 견딜 수 있겠다 싶으면 1시간 30분으로 또 시간을 늘릴 것이죠. 그리고 1시간 30분이 괜찮으면 2시간으로 이렇게 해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까지 참을 수 있을 정도가 되면 정상 범위로 돌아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치료 성공의 판단은 2시간 반에서 3시간 동안 절박뇨 증상 없이 참을 수 있다면 치료가 성공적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계속 호전되지 않는다면 이제 보다 전문적인 치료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기에는 약물 치료와 바이오 피드백이라든지 방광 내 보톡스 주사라든지 신경조절술과 같은 이런 전문적인 치료가 있습니다. 약물 치료는 대표적으로 방광벽의 근육을 이완시키는 항무스카린성 제제라든지 베타3 아드레날린 수용체 촉진제와 같은 이런 약물들, 방광벽을 이완시켜서 방광의 저장 능력을 증가시키는 이런 약물들을 사용해서 치료하게 됩니다. 최근에 아주 많은 수의 과민성 방광 환자들이 만성 재발성 방광염으로 잘못 진단을 받고 반복적으로 항생제 치료를 하고 있는 경우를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이 과민성 방광이라는 질환이 묘하게도 100% 비뇨기과 의사들로만 치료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뇨기과와 산부인과의 어떤 경계선에 약간 놓여 있는 그런 질환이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제가 비뇨기과 의사들보다 과민성 방광을 더 잘 치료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게 부인과 영역이나 성의학적인 분야와 또 겹쳐 있는 부분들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수년간 비뇨기과에서 항생제 치료라든지 과민성 방광이나 또는 만성 방광염으로 치료를 해도 증상이 호전이 되지 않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꼭 한 번은 비뇨부인과학을 전공한 산부인과 의사를 찾아서 이러한 영역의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다른 관점으로 이 질환을 바라보면 의외로 쉽게 풀릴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과민성 방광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얘기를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들에게 한 줄기 희망이 될 수 있다면 오늘 강의가 보람 있는 그런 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닥터황성의학연구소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